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이가 삼십 대 중반 이상이시거나 예전 축구를 즐겨보셨던 분들 혹은 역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유고슬라비아, 흔히 유고연방이라는 나라를 기억하실 겁니다. 물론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나라이기 때문에 생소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요. 유럽의 화약고라 불린 발칸반도는 유럽과 서아시아의 길목에 위치해 오래전부터 여러 민족, 종교, 문화가 복잡하게 뒤섞여 유럽에서 가장 많은 분쟁과 전쟁을 겪어온 지역입니다. 그리고 오늘의 주제인 유고슬라비아는 오랜 기간 이어진 발칸의 혼돈 속에 탄생한 꿈의 국가였고, 전쟁과 잔혹한 학살, 그리고 해체로 이어진 그들의 비극 역시 발칸에서 누적된 균열과 갈등이 폭발한 결과였는데요. 우리가 어렴풋이 들어본 듯한 유고슬라비아 혹은 완전히 생소한 그 나라, 오늘은 첫 번째 편으로 유고슬라비아 왕국은 어떻게 탄생했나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때는 십구 세기 초 남슬라브인들은 하나의 국가가 아닌 여러 제국으로 쪼개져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소위 합스부르크 제국이라 불리던 오스트리아 제국, 그리고 오스만 제국이었죠. 그런데 프랑스 혁명과 나폴레옹 전쟁을 거치며 유럽에는 자유주의와 민족주의라는 이념이 널리 퍼지고 있었고, 이는 자연스레 남슬라브인에게도 우리 민족이라는 정체성을 강하게 심어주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자신들을 지배하고 있던 합스부르크 제국이 취한 독일어, 헝가리어 중심의 동화 정책은 민족의 정체성을 유지하는 데 걸림돌이 되었습니다. 천팔백삼십삼 년에는 크로아티아의 고등교육 과정에 헝가리어를 필수 과정으로 집어넣었고, 제국의 정치, 행정, 교육 역시 독일어와 헝가리어 등 일명 제국의 언어 중심으로 돌아가고 있었죠. 민중 사이에 널리 쓰이던 크로아티아어 역시 지역별 방언이 심해 철자도 발음도 다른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게 천팔백삼십 년대에서 사십 년대 크로아티아 지식인들을 중심으로 남슬라브계의 언어를 통일하기 위한 운동, 일리리아 운동이 전개되었습니다. 일리리아는 슬라브인들이 발칸으로 이주하기 이전 그 지역에 살던 고대 원주민의 이름에서 따온 말이었고, 일리리아 운동을 전개한 세력은 칠 세기 이후 이 땅의 주인이 된 남슬라브인들이 타민족의 지배로부터 언어와 문화 등 민족의 정체성을 지켜내자는 것을 목표로 민족주의 운동을 전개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같은 발칸에서 벌어진 여러 민족주의 운동은 각 민족의 정체성을 강조하는 것과 동시에 제국 치하에서 벗어나 남슬라브인끼리 라는 공동체 의식을 심어주었고, 이때 급격하게 확산한 개념이 바로 유고슬라비즘입니다. 유고는 남쪽이란 뜻으로 남슬라브인의 공동체를 이루어야 한다는 이념이었죠. 하지만 모든 남슬라브인이 같은 생각을 하고 있던 건 아니었습니다. 먼저 세르비아인들은 강력한 단일 국가 체제를 원했습니다. 이들은 십구 세기 중반을 지나며 이미 자치와 독립국의 지위를 얻고 있었고, 자신들을 중심으로 주변의 남슬라브 지역을 통합하고자 했습니다. 그중 강경한 민족주의자들은 일명 대세르비아주의라는 실지회복운동을 펼치기도 했죠. 하지만 크로아티아인들과 슬로베니아인의 생각은 달랐습니다.
크로아티아와 슬로베니아는 가톨릭 기반이었고 세르비아는 정교회였기 때문에 종교적 정체성이 달랐습니다. 또한 세르비아와 언어 역시 상당 부분 달랐죠. 그래서 이들은 유고슬라비즘이라는 이념에 일정 부분 동조하면서도 우리는 세르비아와는 문화도 언어도 종교도 다르다라는 회의적인 시각도 동시에 가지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세르비아 중심의 통합 국가를 완성할 바에는 그냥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안에서 자치를 확대하는 것이 더 낫다, 혹은 제국이 해체되더라도 자치권을 가진 연방국가 형태가 더 낫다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보스니아 역시 복잡했던 게 슬로베니아인, 크로아티아인, 세르비아인, 그리고 보스니아계 무슬림인 보슈나크까지 다양한 민족이 거주하고 있었고, 특히 보스니아계 무슬림들은 동유럽의 기독교권과는 아예 다른 정체성을 이어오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도 저기도 아닌 자신들만의 정체성을 유지하고 싶어 했습니다. 이처럼 같은 남슬라브인이라는 민족적인 연대의식 또는 지정학적으로 유사하다는 공동체 의식은 공유하고 있되 각자가 꿈꾸는 미래는 조금씩 달랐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 세기 초로 접어들수록 분위기는 통일국가 건설로 조금씩 더 기울고 있었습니다. 이는 세르비아의 성장과 직결되는데요. 이미 독립국이었던 세르비아는 발칸 전쟁에서 승리하며 영토를 코소보와 마케도니아 일부 지역까지 확장했고 오스만까지 발칸에서 철수하며 세르비아가 발칸의 맹주로 떠오르고 있었습니다. 또한 러시아가 발칸에서의 패권을 위해 남하한 것, 다시 말해 슬라브족의 후견인 역할을 자처하며 세르비아의 든든한 뒷배가 되어주자 이는 세르비아에게 독일과 오스트리아에 대항한 하나의 거대한 블록을 만들 수 있다는 자신감을 심어주었습니다. 이와 동시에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의 약화와 함께 지식인, 청년 단체들을 중심으로 민족주의 의식이 더욱 고조되자 그 안에서 각각의 생각은 달랐지만 그래도 이 기회에 제대로 된 남슬라브 국가를 건설해서 오랜 세월 억눌려 살았던 과거를 떨쳐버리고 새롭게 시작해보자라는 분위기가 조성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분위기는 결국 제일 차 세계대전의 트리거가 된 사라예보 사건으로 이어졌습니다. 사라예보 사건의 자세한 내용은 지난 영상을 참고 부탁드립니다. 그렇게 천구백십사 년 여름 제일 차 세계대전이 발발했고 그해 십이월 세르비아는 니시 선언을 발표했는데 니시 선언의 핵심 내용은 전쟁의 목표를 아직 해방되지 않은 남슬라브 형제들의 통일로 잡은 것이었습니다. 이는 사실상 세르비아 중심의 영토 확장이라고 봐도 무방했죠. 이처럼 오랜 기간 억눌린 남슬라브인들의 민족의식 그리고 통합국가 건설이라는 꿈은 전쟁 후 제국이 해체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고조되는 가운데 조금씩 구체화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십사 년 여름 발발한 일 차 대전은 약 사 년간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전쟁이라는 대혼란 속에 다민족으로 구성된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은 완전히 망가지고 있었는데, 흔히 일 차 대전 하면 전쟁 자체에 초점을 두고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 군의 붕괴를 얘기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내부 정치에서도 엄청난 균열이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미 전쟁 전부터 빈 제국 의회에서는 체코, 폴란드, 루마니아, 남슬라브 계열의 의원들이 각 언어의 독립, 자치 등을 요구하며 필리버스터와 퇴장 시위를 반복하는 등 의회 파행이 이어지고 있었고, 전쟁이 터지자 각 민족 대표들은 더욱 노골적으로 전후 민족 국가에 대한 구상 또는 자치권에 대한 그림을 그리고 있었습니다.
합스부르크 제국은 이미 내부에서부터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출신 정치인들은 제국이 해체되면 우리는 어떻게 될 것인가 라는 고민과 함께 천구백십오 년 유고슬라브 위원회라는 망명 조직을 결성했습니다. 이들의 목표는 오스트리아 헝가리 제국에서 남슬라브인이 거주하는 영토를 분리해 세르비아 왕국과 통합하는 것이었죠. 그런데 방식의 차이에서 노선이 벌어졌습니다. 세르비아계 인사들은 세르비아가 주도적으로 주변국을 흡수해 중앙 집권식 단일 국가를 건설하고자 했지만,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계는 세르비아와 대등한 관계에서 연방국가 형태로 시작하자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세르비아 정부와의 갈등으로도 이어졌는데, 이미 세르비아는 니시 선언을 통해 세르비아 중심의 영토 확장 전략을 천명한 상태였고, 남슬라브 의용군을 세르비아 의용군으로 부르는 등 유고슬라브라는 정체성보다 세르비아의 정체성을 강조하고 있었습니다. 즉, 겉으로는 남슬라브 통일을 외치고 있었지만 누가 통합의 주도권을 잡을 것인가, 세르비아에게 주도권을 빼앗기지 않아야 한다 등 각 민족 간의 미묘한 긴장감이 흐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미래를 또 한 번 뒤흔든 사건이 영국, 프랑스, 러시아, 이탈리아 사이에 맺은 런던 조약이었습니다. 런던 조약은 연합군이 이탈리아를 끌어들이기 위해 종전 후 달마티아 북부 해안선 일부와 이스트리아 반도 등 여러 영토를 떼 이탈리아에게 넘겨주겠다고 약속한 것입니다. 그리고 이는 크로아티아인들에게 매우 황당한 소식이었습니다. 여차하면 자국의 영토가 이탈리아로 넘어가게 생긴 것이죠. 이처럼 런던 조약은 크로아티아를 다급하게 만들었고 위원회 내에서도 세르비아와 적극 협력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기 시작했습니다. 또한 천구백십칠 년 빈 제국의회에서는 남슬라브계 의원 서른세 명이 모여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세르비아인들이 거주하고 있는 모든 합스부르크 영지를 하나로 묶자라는 내용을 담은 오월 선언을 발표하며 제국 내부에서도 분위기가 고조되고 있었죠. 이러한 흐름 속에 니콜라 파시치 총리를 대표로 한 세르비아 측과 크로아티아 출신의 안테 트룸비치를 대표로 한 유고슬라브 위원회 측이 양측의 입장을 조율하기 위해 그리스의 코르푸 섬에 차려진 협상 테이블에 앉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에서도 세르비아는 중앙 집권 방식의 단일 국가, 위원회 측은 연방제, 지방자치국가를 포기하지 못했는데 미국이 참전하고 오스트리아 헝가리가 붕괴하고 러시아는 혁명으로 이탈하는 등 국제 환경이 급변하던 가운데 더 이상 줄다리기를 할 여유가 없었던 이들은 삼십오 일간 스물여덟 차례의 회의를 거친 끝에 핵심 갈등은 미래로 넘겨버리며 남슬라브 통합국가를 선포한 코르푸 선언을 발표했습니다. 국가의 정체성은 세르비아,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통일국가일 것, 정치체제는 입헌군주제, 왕가는 세르비아의 카라조르제비치 가문, 민족의 정체성은 새 이름을 가진 한 민족, 종교와 언어, 투표권 등은 모두 평등할 것 등을 명시한 선언이었습니다. 뭔가 겉으로는 그럴싸해 보이나 결국 핵심 쟁점은 뒤로 한 채 겉으로 어설프게 봉합한 형태였고 사실상 세르비아가 주도하는 방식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에 접어들자 상황은 더욱 빠르게 돌아갔습니다. 오스트리아 헝가리군은 사실상 독자적인 전쟁 능력을 상실한 상태였고 그마저도 탈영병이 속출하고 연합군에 투항하는 등 완전히 망가져 있었습니다. 내부에서도 오랜 전쟁으로 식량난이 이어졌고 치안 역시 붕괴하고 있었죠. 그러자 제국 내 각 민족의 정치인들 역시 더 이상 빈의 통제를 따르지 않았고 결국 독일의 패배로 전쟁이 끝나자 천구백십팔 년 십이월 일일 통합국가건설위원회는 공식적으로 세르비인, 크로아트인, 슬로벤인 왕국, 일명 에스에이치에스 왕국을 선포하며 남슬라브 통일 왕국을 건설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국가 수립 선언은 세르비아의 수도 베오그라드에서 이루어졌고 통합 왕국의 수도 역시 베오그라드였습니다. 왕가 역시 기존 세르비아 왕가 카라조르제비치 가문이 이어갔죠. 뿐만 아니라 행정, 외교, 군대 역시 이미 체제를 갖추고 있던 세르비아계가 주도하자 새로 편입된 크로아티아, 슬로베니아 출신 엘리트 사이에 우리가 세르비아에 합병된 것이냐는 불만이 커지고 있었습니다. 또한 원래 하나의 영토가 아니었고 서로 다른 역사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각기 다른 법과 행정, 관행들이 뒤섞여 있었고 세르비아인, 크로아티아인, 슬로베니아인을 비롯해 보스니아인, 마케도니아인, 알바니아인, 헝가리인 등 도대체 여긴 어디고 우린 누구인가에 대한 질문이 곳곳에서 터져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세르비아계를 중심으로 한 지도자들은 일단 큰 틀에서 단일 국가를 세우는 데 치중했고 민족, 종교, 문화, 제도 등 세세한 문제는 천천히 맞춰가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즉, 이 시기 이미 훗날 있을 유고슬라비아의 갈등의 씨앗이 계속해서 뿌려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천구백이십일 년 통합왕국 안의 민족 간 논쟁은 세르비아 측이 원하던 방향으로 결론이 내려졌습니다. 천구백이십일 년 유월 이십팔일 세르비아 역사에서 가장 상징적인 날인 비도브단의 일명 비도브단 헌법이 의회를 통과한 것인데 세르비인, 크로아트인, 슬로벤인 왕국을 연방국가가 아닌 중앙집권식 단일 왕국으로 규정한 것입니다. 사실 탄생부터 이미 세르비아 쪽으로 기울어진 운동장이었고 비도브단 헌법을 통해 그걸 최종적으로 확정지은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천구백이십 년대 내내 새 왕국의 정치판은 민족 갈등을 중심으로 한 힘겨루기의 연속이었습니다. 크로아티아계 농민당의 지도자 스테판 라디치는 베오그라드 의회 안팎에서 크로아티아의 권리와 자치를 주장하는 끈질긴 투쟁을 이어가며 크로아티아 민중의 지지를 얻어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세르비아 보수 정치인들에게 국가 체제를 위협하려는 모습으로 보였죠. 그리고 이러한 갈등은 결국 한 사건을 촉발했습니다. 천구백이십팔 년 유월 의회에서 격렬한 논쟁이 이어지던 중 세르비아계 의원이었던 푸니샤 라치치가 총을 쏘아 크로아티아계 의원이었던 파블레 라디치, 주라 바사리체크를 살해하고 스테판 라디치 역시 총상을 입은 것이죠. 결국 이 개월 뒤 크로아티아인들의 정신적 지주였던 농민당의 당수 스테판 라디치 역시 사망했고 충격에 빠진 크로아티아인들은 대규모 추모 물결과 함께 세르비아를 향한 분노의 감정을 폭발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국왕 알렉산다르 일 세는 더 이상 이대로는 나라가 유지될 수 없다는 판단에 천구백이십구 년 일월 육일 왕령을 선포하며 의회 해산, 헌법 중지, 정당활동 금지 조치 등 왕정 독재를 선포했습니다. 그로 인해 각 민족의 목소리를 대변할 창구가 사라지기 시작했죠. 또한 알렉산다르 일 세는 행정구역 역시 민족 단위가 아니라 강과 산맥 등 지형을 기준으로 나누도록 조치해 이제부터는 민족별로 따로 사는 것이 아닌 모든 유고슬라브인이 같이 산다라는 구호를 내세웠습니다. 그리고 같은 해 시월 국호 역시 세르비인, 크로아트인, 슬로베니아 왕국에서 유고슬라비아 왕국으로 변경했습니다. 그렇게 국명의 각 민족을 지우고 하나의 남슬라브인이라는 정체성을 새기며 남슬라브인의 땅이라는 뜻, 우리가 알고 있는 유고슬라비아라는 국가가 정식으로 탄생했습니다. 이렇게 십구 세기부터 시작된 유고슬라비즘은 일 차 대전과 합스부르크 제국의 붕괴, 그리고 여러 전후의 혼란을 거치며 마침내 유고슬라비아 왕국이라는 하나의 국가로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분명 오랜 기간 제국의 지배를 받아온 남슬라비인들의 오래된 숙원 사업이기도 했죠. 하지만 막상 건국 이후에는 그러한 꿈이 또 다른 균열의 씨앗이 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를 거치며 이러한 불신과 증오는 점점 커지게 되는데요. 이처럼 국가 재건이라는 격변기, 그리고 이 차 대전이라는 비극 속에 유고슬라비아를 새로운 방식으로 통합할 강력한 지도자가 등장하는데, 그가 바로 유고슬라비아 파르티잔 사령관 티토였습니다. 다음 편에서는 이 차 대전기 티토가 어떻게 분열된 유고를 통합해 나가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또 어떤 갈등이 벌어지는지 그 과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